아이들은 한글을 어떻게 배울까요? 글자의 이름을 알려주고 가와 같은 글자를 배운 후 그 글자가 들어간 단어를 학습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학습법을 의미중심 교육법이라고 합니다. 의미중심 교육법은 단어를 쉽게 배울 수 있게 하는 반면 조금 변형된 단어가 나왔을 때는 새롭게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글자의 이름이 아닌 글자의 소리에 집중해보면 어떨까요? 그, 드, 아, 어, 이. 글자 각각의 소리를 알고 그, 아, 그아, 가, 드, 어, 드어, 더. 글자 간 소리 조합의 원리를 배우면 완성된 단어를 배우지 않아도 어떤 단어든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학습법을 소리 중심 교육법이라고 합니다. 파닉스라고도 해요. 소리 중심 교육법은 많은 어휘를 빠르고 정확하게 읽도록 합니다. 글자의 의미가 아닌 소리를 문자화한 표음 문자에 속하는 한글. 한글의 원리를 따른 소리 중심 교육법은 효율적이며 효과적입니다. 소중한글은 소리 중심 교육법을 적용시킨 국내 최초의 한글 교육 앱입니다. 글자의 모양과 소리, 소리와 소리를 조합하는 원리, 재미있고 다양한 게임들을 통해 배우는 소중한글. 한번 시작해볼까요?